청도에 언니가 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농장에 갔다 왔어요. 아, 진짜 참나무에 나는 그 표고버섯 향이 물씬 풍기는 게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보세요. 진짜 자연은 신비롭죠. 식물은 진짜 거짓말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옛날 그 말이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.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만 자연은 거짓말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이쁘죠? 음, 너무 좋네요. 산에 올라오니까는 공기도 맑고 물도 맑고. 오늘은 버섯 따서 집에 가서 삼겹살 사다가 지글지글지글 구워가지고 소주 한잔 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. <laughs> 아, 이게 자연의 선물이 아닐까요? 진짜 좋죠. 오늘은 건강한 밥상이 되겠네요.